믿는다고 하는 것, 복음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거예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으로 살았잖아요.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이제 내 인생의 주인 자리를 그분께 맡기는 거예요. 주인 되는 거예요. 아, 믿는 게 뭘까? 그분이 우리 삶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 어떤 게 더 좋으세요? 내가 어떻게 가는 게 주님의 기쁨이 되는 거예요. 내가 좋은 게 아니라 주님이 좋아하시는 일을 선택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인들이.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목적은 달라져요. 예수 믿기 전에는 내가 돈 많이 버는 것, 높아지는 것. 근데 예수님을 믿은 다음에, 예수님의 은혜를 체험한 다음에 깨닫게 되는 것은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게 뭘까? 돈이 많건 적건 우리 인생이 어떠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이 기뻐하시는 게 어떤 거냐는 거예요. 여러분, 주인으로 모시는 건 어려운 일이에요. 나랑 싸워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주님이 원하시는 길은 내가 하고 싶은 일하고 달라요. 그래서 매일 내 안에서 나를 억누르는 것, 나를 죽고 내 의지가 죽고 내 경험이 죽고 내 방법이 죽고 예수님이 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혔대요. 나는 죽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내 안에서 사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예수님과 함께 자꾸 죽어지는 것, 그리고 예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는 것.
성경은 또 우리에게 예수님은 왕이시래요. 그분을 왕으로 모시고 이 모든 역사를 통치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내 인생 가운데 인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 제자들에게 나귀를 가져라 말씀하세요. 그럼 제자들이 물어봐요. 어, 왜 나귀를 끌고 가느냐고. 그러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라 말씀하세요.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 종이 순순히, 그 주인이 순순히 그 나귀를 내어줘요. 이 나귀 주인의 모습처럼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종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인 되시고 왕 되어 주셨다면 우리는 종이 되는 거예요. 신약 성경에는 종이라는 단어가 두 개 나와요. 둘로스라는 종이 나오고요, 디아코노스라는 두 개의 종 하인의 모습이 나오는데, 둘로스라는 이 종은 자기 의지가 없는 종이에요. 노예에 가까운 종이에요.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왕이 되어주시고 주인이 되어주신다면 그 뜻을 따라가는 우리는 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우 내가 종이 되어 그러면 현대인들은 불편해요. 자유인이고 네, 예수님의 사랑의 종이 되는 거예요. 너무 그분이 귀하니까, 사랑하니까, 날 위해 행하셨던 그 많은 일들이 소중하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그분의 사랑의 종이 되는 거예요. 기독교는 고대 전통에서 잊어먹은 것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 캐토릭 사제 서품을 받기 전에 절대 복종의 의미로 땅바닥에 이렇게 누워요. 그건 그 캐토릭 전통, 아주 초기 교회에서부터 내려온 전통이에요.
배를 깔고 땅바닥에 눕는 의미가 복종이에요. 내가 이 길을 가는데 주님이 말씀하시면 뭐든지 순종하고 나가겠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 성경에 보면 제자들이 자신을, 자신의 정체성을 뭐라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 나 바울은 종이래요. 예수님의 형제도 나 예수님의 형제고 나 종이라는 거예요. 제자들도 다 자신의 정체성을 종이래요. 이 종은 그냥 종이 아니라 의지가 없는 종이에요. 주님 뭐라 이야기하시면 이건 아닌데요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종이 아니라 그냥 순종해야 되는 종인 거예요. 여러분, 종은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완전하시기 때문에, 그분은 충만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뜻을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과거도 하시고 현재도 하시고 미래도 하시는 분이에요. 그분은 완전하시고 날 가장 사랑하시고 모든 것에 대한 계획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순종하는 거예요. 할 수 없어요. 어떨 때는 화가 나요. 근데 하나님의 뜻이면 걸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알 수 없는 고난과 어려움을 경험했어요. 근데 그때는 몰라요. 근데 지나본 다음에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목적과 계획이 있으셨구나. 이게 더 놀라운 하나님의 뜻이구나. 종은, 우리가 종이면 분명히 주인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이제 내가 주인이었던 삶, 다른 것이 주인이었던 삶에서 주인이 바뀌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 예수님이 주인이에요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우리 삶에 작은 이익이 있으면 우리는 예배과 예수님이고 중요하지 않아요.
오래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 천안에서 아파트 그 당첨하는 뭐 그런 거였는데 사람들이 알았어요. 이게 로또라는 걸. 근데 교인들이 굉장히 많이 예배를 안 왔어요. 우리는 아 그런가 보다. 무슨 일이 있나 어디 가서 만나게 해요. 자기네들끼리 거기 가서 만나는 거예요. 왜? 제가 뭐 그런 투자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 보면 그렇잖아요. 진짜 중요한 건 그거라는 거예요. 우리 삶 속에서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목적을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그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을 위해 살도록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신 목적은 바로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도록 그들을 구원해 주신 거예요. 수많은 기적을 광야에서 경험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면 살 수 있다는 것을 그들에게 보여주시고 경험케 해주신 거예요. 여러분, 광야에서 어떻게 하늘에서 떡이 떨어져요? 그리고 어떻게 반석에서 물과 고기가 먹고 싶다고 하니까 서울만한 땅에 메추라기가 일 미터가 쌓여서 진짜 고기 냄새가 나서 더 이상 못 먹겠어요, 이렇게 할 만큼 하나님이 공급해 주세요. 그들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시고자 했던 것은 하나님이면 너희는 어떤 곳에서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니까 그들의 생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 마음만 갖고 살면 돼요. 하나님이 왕 되어 주시고 내가 그분을 위해 살겠습니다.
그러면 그분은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왜 그들이 적이 강해서 가나안 땅에서 지배를 받은 게 아니에요. 더 강한 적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면 무찌르고 승리할 수 있는데, 그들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아닌 다신 것, 다른 것들을 주인으로 삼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가 된다는 것은, 주님을 쫓아간다는 것은 예수님만 주인으로 섬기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나는 종이에요. 어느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머슴이, 주인은 집에서 시원한 데 있는데 머슴은 밖에 가서 일을 해요. 그러다가 집에 와서 밥 차려요. 자기는 일하고 왔는데. 근데 불평하지 않아요. 왜? 머슴이니까. 여러분, 우리는 머슴이라는 게 익숙하지 않아요. 종이라는 개념도 이해하기 어려워요. 왜? 다 평등한 사회에 종이 뭐예요? 근데 예수님이 우리가 비유하는 거라 그래요. 아들이에요, 우리는. 자녀예요. 근데 그분이 너무 좋아서 그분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고 나가는 거예요. 어느 분이 부모님한테 너무 잘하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여쭤보니까 부모님이 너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자기네들 키운 거를 아는 거예요. 철이 든 다음에 고마운 거예요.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여러분, 종이라는 비유에 언짢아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니까 그분에게 모든 것을 드려도 아깝지 않으니까 우리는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종은 어떤 삶을 살아야 돼요? 순종하는 거예요.
오늘 나귀 주인이 주가 쓰시겠다 그 말에 아멘하고 내어준 것처럼 주님이 말씀하시면 우리는 따라가는 거예요. 좋은 그리스도인이 어떤 그리스도인입니까? 주님 앞에 순종하는 거예요. 주님, 내가 뭘 하기를 원하십니까? 한국교회는 자꾸 언어만 유창하면 좋은 신앙인인 줄 알아요. 유대인들은 삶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왜? 믿는다는 건 사는 거예요. 우리는 많이 아는데 입으로만 많이 알잖아요. 믿는 건 말을 많이 유창하게 세련되게 하는 게 아니라 삶으로 사는 거예요. 마리아는 예수님을, 예수님이, 아기 예수님이 성자가 자기 몸 가운데 태어난 거예요. 우리는 마리아의 이야기를 들을 때 너무 단순하게 들어요. 근데 마리아는 가장 수치스러운 사건이에요. 혼전 임신을 한 거예요. 근데 아무에게도 이야기할 수 없는 거예요. 남편 요셉도 마리아를 의심해요. 근데 순종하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순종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사야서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순종하면 그 사람에게 땅의 소산을 먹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우리가 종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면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신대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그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믿음은 그분의 뜻을 따라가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우리가 정말 친근하게 아빠라고 하나님을 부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종이라는 단어가 우리에게 불편하게 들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왜? 우리는 자녀예요. 근데 너무너무 그분이 좋아서 종처럼 순종하는 거예요. 왜? 너무 그분이 사랑스럽고 좋으니까. 종은 염려하잖아요. 그분이 모든 것을 해주니까. 따라가고 쫓아가면 책임은 주인이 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가장 선하고 아름답고 좋은 곳으로 이끌어 가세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는 그들을 강한 군대로 만드는 시간이에요. 우리 앞에 광야 같은 어려운 시간들이 있어도 순종하는 거예요. 그 광야의 시간은 그들에게 하나님이 머리 깊숙이 박히는 시간이에요. 뒤에 시편이나 수많은 말씀에 보면 광야의 사건을 표현해 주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 광야를 통해서 뼛속 깊이 하나님을 인식하는 시간을 주신 거예요. 종은 이해하지 어렵지만 말씀으로 순종하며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놀랍게 우리의 삶을 붙들고 계시는지 알고 깨닫고 그러기 때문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순종하는 삶, 왜? 그분을 신뢰하기 때문에 가장 좋고 선하고 아름다운 곳으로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순종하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내 머리가 더 좋은데요. 하나님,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요. 우주의 이쪽 끝에서부터 저쪽 끝을 아시는 분이에요. 나의 과거와 나의 현재와 미래를 아시는 분이에요. 나는 순종 잘하는 것 같고 나는 잘 믿는 것 같은데 왜 불망망이로 치고 훈련시키실까? 나를 바꿔가시는 하나님의 작업.
어떨 때는 하나님이 가장 아픈 것을 때리실 때가 있어요. 내가 당하면 괜찮은데 다른 곳으로 우리를 힘들게 하실 때가 있어요. 여러분, 종은 순종하는 거고요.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더 아름답게 이끌어 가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